오늘은 7월 3일 오늘 경북 청량산 두 달 만에 다시 왔습니다. 입석서부터 청량사 산성 입구에서 자서봉, 구름다리, 글로 지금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아주 오늘 좋습니다. 날씨가.
사랑도
청량산 저 아래 올라오는 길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전망대 왔는데요. 저 맞은편 봉우리 잘 보이고요. 여기 우리 한라산님도 같이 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즐거운 산행 할 겁니다.
말없이
드디어 웅진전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공기 좋고요. 비가 올 듯 말 듯 안 오는 게 좋습니다. 네, 웅진전입니다. 뒤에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너무 좋아요. 예. 아주 오늘 공기 좋고요. 여기는 그 청량사가 보이는 어풍대입니다. 금탑봉 보이고요. 저 위에 연적봉 보이고, 여기 지금 청량산, 청량사가 아주 가장 뚜렷하게 잘 보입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아유, 시원하고요. 가슴이 뻥 뚫립니다. 청량사, 대웅전도 보이고요. 예, 좋습니다. 예, 청량사, 여기서 위에서 보는 전경이 제일입니다. 예. 좋습니다. 돌무덤에서 돌무덤에서 청량사 다시 한번 내려다보면서 찍습니다. 여기도 조망 좋습니다. 예. 아주 잘 보입니다. 청량사. 자, 여기는 감생굴입니다. 감생굴 바위 한번 보시고요. 김생굴이죠. 김생굴. 예. 아이고, 여기 감생폭포인데요. 지금 비가 와서, 비가 안 와서 가물어서 물이 없어요. 폭포물. 자, 동굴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김생굴. 예. 김생굴 보입니다. 예.
경일금천 양구를 사이에 있으며 물속의 면적이 넓어서 여기가 10년간 김생이 공부를 했다는 것으로서 김생굴로 현재까지 김생과 동녀가 글씨와 글쌈을 겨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한라사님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자소봉 올라가는데 옛날에 그 만월한 암자 터입니다. 아주 터는 좋은데요. 지금 앞에 나무가 가려서 조망은 없습니다. 여기는 해발 820m 자소봉입니다. 아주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굉장히 좋고, 저쪽에 너무 아름다운 터입니다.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위험한 전망대고요. 드디어 자소봉에서 봉화산 일일이 가고 있습니다.
시냇물 흘러 흘러 내 곁을 스치네.
하늘 구름은 멈추고요. 소나무가 잘 자랐네요.
물가에 마주 앉아 사랑을 그리며 속삭였네.
이 자소봉 쪽에 전망대 있고, 저기 멀리는 봉화 시내가 보이고 한참 봅니다.
우리 꿈은 내일이면 만날 그날이 돌아오건만 얼마나 변했을까나 우리 순이야.
아주 너무 잘 왔습니다. 이렇게 좋을 수가.
설레음에 내 마음은 벌써
여기는 보이는 게 탁지봉입니다. 자체가 한번 보이고요. 그리고 뒷면이 자소봉 소나무.
고향으로 달려가고 있네. 순이 생각에
멋있게 나옵니다. 탁 끼고, 한번 보시면 지난번에 와서는 제대로 조망을 못 봤습니다.
모두가 반겨주네 정다운 순이도
저기 피치성이 상당히 많고요. 여기 소원 비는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새소리 물소리 내 사랑 순이도 아름다운
지금 탁지봉을 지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고향.
연적봉을 지나서 지금 천명산 쪽으로 가고 있고요. 저 멀리 천명다리가 있고요. 전망대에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 산행을 대단히 잘한 것 같습니다.
잊지는 말아야지
멋있는 전망대가 있고요. 저쪽에 천명산 봉화 천문대에 도착합니다.
만날 순 없어도
지금 해발 400m 정도.
잊지는 말아야지
오늘 하늘 너무 구름 잘 있습니다.
헤어져 있어도
해가 뜨고 있죠. 바람 아,
헤어질 땐 서러워도 만날 땐 반가운가.
조금 있었는데 수정으로 나오는
나는 한 마리 사랑의 새가 되어
여기는 청량사가 너무 좋습니다. 청량산 하늘다리에서
꿈속에 자자자자
너무 좋고요. 아, 오늘 어제
님 찾아가면 내님은 날 반겨주시겠지.
등산 3시간 만에 드디어 정상봉을 전망대
날 반겨주시겠지.
오늘 산행 너무 좋았습니다. 아, 드디어 정상 통과. 청량사의 마지막 코스, 청량사 됐습니다. 청량사 정면 한번 둘러보고요. 너무 아, 산행이 좋고요. 오늘 함께 안전산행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이 산 경관, 대한민국의 최고의 멋진 절에서 청량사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고개 넘어가는 객이
산행 시작한 지 4시간 만에 청량사 일주문을 나섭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요. 비가 안 와서 천만다행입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청량산 다시 한번 낙엽 질 적에 찾아오고 싶은 곳입니다. 오늘 안전산행 힐링 마치고 귀가합니다.
떠나가는 김삿갓.